버터나이프 크루는 청년들이 직접 스스로 정책 제안을 하게 하는 플랫폼을 만드는 그런 사업입니다. 서로의 얼굴을 보는 출범식을 가졌어요. 그리고 이제 칠월부터 팔월 동안은 개인의 이야기를 듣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구월에는 이야기를 넘어서 사회적인 맥락 안에서 우리가 정말 변화를 요구하고자 하는 주제는 무엇인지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고, 이런 칠, 팔월을 저희가 시즌 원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오늘은 대전에서 살롱을 열게 되었는데요. 오늘 주제는 지역에서 성평등 이야기라는 주제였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저도 제가 속한 조직이나 사회 내에서 어떻게 하면 더 성평등을 잘 이룰 수 있을지 노력을 해야겠다고 생각했고요. 독서 모임이라든지 스터디를 통해서 이러한 생각을 공유해 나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경험을 했고 그것이 어떤 이유에서 생겼을까 좀 고민을 하는 자리였다면 앞으로 좀 더 필요한 정책으로 연결시키는 시간을 갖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남은 시간 동안 지역에서 여성들이 더 잘 살아남을 수 있으려면 우리한테 어떤 정책이 필요할지 이야기하는 시간 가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시즌 투는 저희가 정말 정책 제안을 어떻게 하는지 온라인 플랫폼을 충분히 활용해서 청년들이 직접 정책 제안 보고서를 적는 그런 기간이 될 예정입니다.